오늘 아침에는 박꽃이 활짝 핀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 보았습니다. 박꽃은 해가 나고 대낮에는 이렇게 활짝 핀 모습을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. 올해는 우리가 대박 바가지를 실험 재배하고 있습니다. 용도는 인테리어용이나 탈바가지 제작하시는 분, 그리고 박 요리를 하시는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어서 올해 처음 실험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올해는 실험을 위해서 재배하고 있기 때문에 돌담에 박바가지 섭을 올려보았는데요. 어, 내년에 재배를 하게 된다면 섭을 별도로 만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어, 바가지 섭 속에 보면 어, 크게 바가지가 달렸는데요. 크기는 대략 농구공 크기만 합니다. 올해 기르고 있는 실험 재배구의 이 박바가지는 큰 것만 네 개가 달렸습니다. 앞에 것은 축구공 크기만 하고 뒤에 것은 어, 농구공 크기만큼 컸습니다. 상당히 크게 자랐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우리가 재배하고 있는 실험 재배구의 대박 바가지를 보여드렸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홍천 esinsun 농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